What you doing in here, little man?
영화가 영화제에서 수상을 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흥행 보증수표가 되는 것은 아니죠.
Why you always let people pick on you, man? What you mean? All you gotta do, show these niggas you ain't soft.
어떠한 영화가 많은 수상 경력이 있다고 해서 다 재미있고 공감 가는 영화는 아닐 겁니다.
They don't know. Come on. You want these fools to pick on you every day?
예술성이 강하거나 쉽게 읽히지 않는 영화들일수록 말이죠. 영화를 보고 난 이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 영화 문라이트는 결코 쉬운 영화는 아닙니다.
See, little? I knew you wasn't soft.
문라이트는 베리 젠킨스 감독의 2016년 작품입니다. 베리 젠킨스 감독은 흑인 감독으로서 이 영화 문라이트를 통해 아카데미 작품상, 골든글로브 드라마 작품상 등 크고 작은 영화제에서 152개의 상을 받았습니다. 이 영화 안에서 많은 이야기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많은 것을 보여주지도 말하지도 않죠. 아주 정적이고 천천히 흘러갑니다. 영화 이야기는 단순합니다. 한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성장 과정을 리틀, 샤이론, 블랙이라는 세 개의 구성을 통해 어린 아이에서 어른이 되는 샤이론의 성장 과정을 그립니다. 또래보다 작고 왜소한 샤이론은 친구들의 괴롭힘에서 도망치다 들어간 건물 안에서 그의 인생의 멘토, 후안을 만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홀어머니 아래에서 자란 샤이론에게 후안의 존재는 자신의 정체성이나 영화 세 번째 부분 블랙 속에서 거듭나게 되는 성인이 된 샤이론의 모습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후안은 영화 초반 리틀 부분에만 짧게 등장하는데 흑인들이 가지는 남성상에 대해 영화 속에서 대표적으로 표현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안은 마약 거래상입니다. 자신의 몸을 크게 키우고 작은 왕관이 놓여져 있는 멋진 차를 몰고 다닙니다. 성인이 된 샤이론의 모습과 흡사하죠.
A gate with the cereal. 24/7 junkies looking for a hit of the blow.
영화 안에는 관객이 자신의 이야기를 채워 넣을 수 있는 많은 공간이 존재합니다. 샤이론은 내성적이며 말수가 적은 아이이죠. 이 영화는 샤이론의 눈빛, 행동, 그가 처한 상황들을 대사가 아닌 우리가 스크린을 통해서 바라보는 샤이론을 말이 아닌 눈으로 보여줍니다. 시각적으로 이 인물을 이해하게 만들죠.
Running around, catching up all that light. In moonlight, black boys look blue. You blue.
달빛 아래에서는 누구나 푸르게 빛난다 라는 이 영화의 메시지는 영화 전체를 표현하는 데 시각적으로 사용됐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의 모든 그림의 배경은 단순하고 비어있습니다. 대신 정중앙에 자리 잡은 인물들을 그들이 처한 상황이나 내적 상태를 정면에서 조명과 함께 보여줍니다.
말수가 적은 주인공 샤이론과 같이 이 영화는 대사보다도 인물의 내적 상태를 느린 속도로 표현하는데 샷 구성이 다양하지 않으며 때때로 롱테이크를 사용합니다. 시각적으로 조명과 카메라의 움직임을 통해 샤이론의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내는데 조명의 색깔과 퀄리티는 관객들의 영화 장면들과 감정적인 연결성을 찾게 도움을 줍니다.
Anyway, baby, how's it going, huh? Come on, baby. Let me in, baby.
전체적인 색감은 파란색으로 차갑고 우울한 느낌을 주면서 꾸밈 없는 자연 그대로의 색깔을 사용합니다.
Privilege is revoked. Find something for you to read.
카메라가 얼만큼 인물에 가까이 다가가는지 카메라의 움직임과 렌즈 선택에 있어 인물의 감정과 시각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가 얼마나 사물이나 인물을 천천히 혹은 빠르게 다가가냐에 따라서 인물의 감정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데 특히 문라이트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 샷들은 인물들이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샷들입니다. 이는 관객들이 영화 속 인물들의 감정을 어떠한 장애물이나 오류 없이 읽을 수 있게 합니다. 영화의 주인공 샤이론의 이야기는 매우 단순합니다. 샤이론이 또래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마약에 중독된 엄마에게서 제대로 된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영화 3개의 구성 안에서 반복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영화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죠. 샤이론은 자신의 성 정체성에 혼란을 겪고 자신이 누군지도 모른 채 진짜 자신의 모습이 아닌 남을 흉내낸 모습으로 성장합니다.
It's your mama. I know it's late, figured you ain't been so big.
영화 문라이트는 클라이맥스가 있는 영화적인 이야기 구조보다도 샤이론이라는 인물을 통해 개인적이고 더욱 우리 현실의 삶과 같이 단조롭게 표현됐습니다.
You come see your mama
이 영화는 세 개의 구성으로 진행됩니다. 샤이론의 어린 시절의 별명인 리틀, 청소년기의 샤이론, 그리고 흑인 사회에서 요구되는 남성상의 모습인 블랙이죠. 어릴 적 왜소에 괴롭힘을 받던 샤이론은 어른이 되어 아무도 그에게 도전할 수 없도록 몸집을 크게 키우고 그의 성 정체성을 사회로부터 숨긴 채 성공한 마약 딜러로 살아갑니다.
Sure, Travis.
하지만 그의 내면은 어릴 적 그 자신 그대로이죠.
Came around the corner, can't take it you.
그런 그를 제일 잘 안다고 할 수 있는 인물 케빈은 어느 날 샤이론에게 그의 어린 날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는 전화를 합니다.
Remind me of.
다 큰 성인으로서 마주한 케빈과 샤이론. 케빈은 너무도 변해버린 샤이론의 모습에 너는 누구니? 라는 질문을 합니다.
Who is you, man? Who is you, Chiron? I'm me, man. It's not what I expected.
영화의 감독 베리 젠킨슨이 관객에게 묻는 질문이죠. 사회 속에서 약자이자 성소수자로서 자신을 부정한 채 어린이 된 샤이론은 자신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고 그의 정체성을 묻는 케빈에게 기댄 채 이 영화는 끝이 납니다.
What you expect?
문라이트의 샤이론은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그들 사회에서 바라는 남성상과 성적 역할에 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단순 흑인으로서의 샤이론의 모습이 아닌 인종과 나라를 떠나 한 인간으로서 사회 구성원으로 어떤 억압과 강요를 받으며 사회 속에서 성장하게 되는지, 비록 몸은 다 커버려 성인이 되었다 할지라도 어린 날의 상처를 그대로 간직한 채 성장한 샤이론을 통해 우리 자신을 비춰볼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영화 문라이트는 단순히 재미를 주는 요소가 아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진정한 자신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 영화는 어려운 영화일지는 몰라도 한 편의 영화를 통해 자신의 진정한 내면을 바라보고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